워하 레고하고 사는 문워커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을 올리고 나서 댓글 반응을 좀 살펴보니까 가격이 비싸다, 그리고 이 승강장 기믹이 좀 아쉽다, 이런 내용이 조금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는 것 자체가 호구로 인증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사실 해리포터 레고가 비싸긴 합니다. 흑우와트, 호그와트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죠. 저는 그럼에도 전종을 다 샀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 구매하는 게 있습니다. 왜냐면 해리포터 시리즈를 조명하는 채널이 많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지 않았으면 제가 호그와트 익스프레스를 이렇게 당일날 바로 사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 그때 진짜 구매자에 대한 배려가 없었거든요. 어? 해리포터 이번에 출시 이벤트 한다. 그때 사자성 때가 더블 포인트였으니까 이번엔 뭘까? 엥? 뭐야 이게? 그냥 줘도 모자를 파네. 4만원을 더 써야 준다고? 결국 70만원 이상 사라는 소리입니다. 상술이 뻔히 보였지만 그래도 5만원 상당이라고 하니까 퀄리티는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실물을 보니까 와, 영 아니더라. 그래서 저는 딱 호그와트 기차만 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에게 빨리 보여드리겠다라는 마음이 없었다면 이거 정가에 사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처음에 댓글을 살펴봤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댓글을 본 결과 많은 분들이 이 호그와트 익스프레스에 대해서 다양한 질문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했습니다. 네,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움직이지 않게 고정이 되어 있지만 이 고정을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기관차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그 밑에 기차를 고정시키는 브릭들이 있어요. 얘네들을 분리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모두 분리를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얼마든지 이렇게 기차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고정되어 있는 브릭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 거였어요. 기차의 나머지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앞부분에 기관차를 고정하고 있는 부분을 제거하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 레고의 길이는 118cm입니다. 그래서 그냥 전시하기로는 장식장이 웬만큼 크지 않으면 들어가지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걸 분리해서 전시할 수 있을까? 이거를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먼저 이 킹스크로스역은 얼마든지 분리가 가능합니다. 지금 밑부분에 보면 이렇게 커넥터가 들어가 있고 여기 핀도 박혀 있죠. 그걸 레일 곳곳에 있는 홈에다가 연결시켜서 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자유롭게 이곳저곳에다가 붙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이 가장 긴 레일을 분리를 해야 합니다. 요거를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운데에 이렇게 레일을 분리를 합니다. 이렇게 분리를 하고 얘를 양쪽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아까 떼어낸 레일을 다시 이 앞부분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기관실을 두고요. 다른 한쪽에는 객실을 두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크게 세 파트로 나눠서 분리 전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레일이 끊긴 부분이 살짝 마감이 필요해요.
결론적으로 이렇게 나눠서 전시는 가능합니다. 다만 이 부분이 좀 비어 보이기 때문에 브릭을 추가해서 커스텀을 해야 하죠. 이 레고는 호그와트 익스프레스 9버전입니다. 워낙 UCS 버전이 크다 보니까 얘가 살짝 미니미 버전 같은데요. 그도 그럴 게 이 두 레고의 구성이 거의 비슷해요. 지금 열차도 똑같이 세 칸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킹스크로스역이 있는 것도 똑같습니다. 다만 이 킹스크로스역에는 승강장 기믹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9와 10번 플랫폼 사이에 이 벽이 이렇게 기믹이 숨어 있습니다. 이 벽을 밀면 통로가 나타나는 거고, 이렇게 통과를 해서 9와 4분의 3 승강장으로 가게 되는 거죠. 게다가 육교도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이 육교에서 해그리드가 해리포터에게 승차권을 건네줍니다. 바로 이 장면을 표현할 수 있게 되어 있죠.
그에 비해 신버전 킹스크로스역은 승강장 기믹도 없고 육교도 없습니다. 퀄리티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조금 더 다양한 모습을 담고 있는 건 9버전 킹스크로스역입니다. 그래도 기차는 신버전이 훨씬 더 낫습니다. 바로 디오라마 때문이죠. 9버전도 디오라마를 할 수 있게 미니 피규어는 다 들어있습니다. 아즈카반의 죄수랑 마법사의 돌은 가능하죠. 근데 사실상 너무 비좁아서 디오라마가 불가능해요. 그에 비해 신버전은 각 객실마다 다른 디오라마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혼혈왕자는 아까 9버전에 있지도 않았잖아요. 그리고 진짜 끝내주는 게 보세요. 조명을 켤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라이트 브릭이 빛나면서 객실마다 이렇게 조명을 비출 수가 있어요. 야, 확실히 기차는 신버전이 훨씬 나아. 이 열차의 두 번째 칸에는 석탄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윗부분에 석탄을 가득 싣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기차가 증기기관차이기 때문이죠.
호그와트 익스프레스는 증기기관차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모티브가 된 모델이 전시용 명판에도 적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기차를 보고 제임스밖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옛날에 토마스와 친구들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었습니다. 그 애니메이션에 제임스라는 기차가 있었는데 그 기차가 호그와트 익스프레스랑 정말 똑같이 생겼습니다.
어릴 적에 토마스와 친구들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추억 돋는다. 이 호그와트 익스프레스와 modular를 같이 전시한 모습을 보여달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지금부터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잔! 지금 보니까 열차의 스케일이랑 modular 스케일이랑 그렇게 차이가 안 나네. 딱 2층 높이에 머물러 있는 게 높이가 꽤 맞잖아. 자, 이제 여기에 역을 한번 놔보겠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뭔가 좀 안 어울리는데? 여기 반쪽짜리기도 하고 이 밑부분에 단차가 쌓아 올려진 부분 때문에 지금 보면 modular를 살짝 가리네. 아, 얘는 좀 별로다. 아니면 이걸 뒤쪽에다 한번 놔볼까? 이렇게? 오, 뒤쪽에다 놓는 게 앞쪽에다 놓는 것보단 훨씬 낫네. 근데 위쪽에서 보면 단차 때문에 위로 너무 튀어나와 있긴 하네. 아니, 이거 무슨 뭐 모노레일도 아니고 <laughs> 얘는 그냥 빼야 되겠다.
Modular와 같이 전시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끝이 나면 문워커가 아니죠. 자, 해리포터 시리즈에도 이런 modular 같은 건물이 있잖아요. 바로 다이애건 앨리죠. 짜잔! 다이애건 앨리랑 같이 전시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Modular만 뒀을 때랑 또 느낌 다르죠? 와, 또 요건 요거대로 매력이 있네. 이렇게 앞에서 보는 것보다 여기가 핫스팟입니다. 이거 보세요. 와, <laughs> 오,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다이애건 앨리 디오라마 한 거랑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와, 진짜 미쳤다. 야, 이게 확실히 같은 시리즈다 보니까 시너지가 장난이 아니네. modular보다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나중에 뭐 녹턴 앨리라든지 아니면 그링고트 은행이 딱 들어간다? 그건 그냥 끝장이지. 진짜 그러면 대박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호그와트 익스프레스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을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을 전 정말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콘텐츠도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전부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